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지금 경기도권에 키핑장이 없어서 <laughs> 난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넓은 주차장과 환경도 좋고요. 고속도로에서 멀지 않은 거리, 주말마다 주말농장 온다 하는 생각으로 오신다면 이곳 키핑장 괜찮을 것 같네요. 제가 오늘 본 이곳 여러분께 한번 상세하게 소개하면서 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자, 이곳이 이제 키핑장 안으로 들어가는 곳인데요. 이렇게 주변 한번 볼게요. 조용한 자리, 그렇게 밭도 있고 코스모스랑 꽃들도 볼 수 있는 이곳 키핑장 환경. 네, 옆에 입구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우스가 굉장히 여러 동이 있는데요. 지금 이곳 시설은 물론 최근에 지었으니까 가장 좋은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차광도 잘 되고, 그리고 환풍기, 선풍기 너무너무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직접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키핑장 다이가 몇 개 남아 있는데 키핑장이 없어서 망설이셨다면 이곳 한번 방문해 보세요. 제가 댓글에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 차광은 우리 한여름에는 그 햇살에 다육이가 물들지 않고 그냥 녹아내리기만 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한낮에 차광을 해 주셔야 좋고요. 그리고 환풍기 시설은 항상 이렇게 돌아가는 자리. 자, 여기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다 예약이 된 상태고요. 지금 남아있는 다이는 딱 6개라고 합니다. 혹시라도요, 경기도권, 수원, 안양, 군포 이쪽에서 다이가 필요하셨다면 이곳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육이들의 별천지 키핑장. 집에서 키우다가 키핑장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제 도저히 <laughs> 집에 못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곳을 소개해 봅니다. 네, 그리고 이곳은 사장님이 정말 센스가 있으시네요. 다이 하나에 이렇게 중간에 밭 하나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무로 밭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위에다 올려서 놓고 쓰셔도 되고, 밭을 올려놓고 쓰셔도 되고, 요걸 밑으로 내려서 또 얼마든지 밑에다 놓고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도 깔끔해요. 바닥도 <laughs> 블루 카펫이 깔려 있습니다. 또 저쪽은 레드 카펫도 깔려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바닥도 깔끔하고 밭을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다이 하나에 밭까지, 네, 이렇게 키핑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오시면은 앞에까지 다이가 굉장히 크게 쓸 수 있네요. 이렇게 큰 다이에다가 요 앞에 이렇게 나무로 짜서 또 선반을 만들어서 이렇게 쓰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아, 네, 키핑장 소개 그만한다 그랬는데 <laughs> 계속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이하고 다이 사이가 널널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선반으로 해서 또 아이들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저렇게 밭을 가운데다가 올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밑에도 넉넉하게 쓸 수가 있고요. 하늘, 땅 다 시설이 좋네요. 그리고 한번 풍경 보시겠어요? 저 시원하게 펼쳐져 있네요. 자, 예, 나중에 황금 들판까지 구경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키핑장 구경 오시고요. 네, 진짜 창밭으로 갈게요. <laughs> 야, 자, 이렇게 밭, 요 정도 사이즈로 밭을 지금 만들어서 이렇게 다 위에다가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보지 못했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 여기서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창다육 전문으로 하시는 분 옆으로 <laughs> 오게 됐는데요. 앞으로는 이렇게 귀한 아이들 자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창이나 다육이 전문으로 하신 분 옆으로 왔으니까 좀 더 다육이에 대한 전문적인 이야기를 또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한번 보세요. 여름이라 아이들이 입장이 마른 듯하죠. 이럴 때는요, 절대 물 주면 안 되고 이 상태 이대로 잘 살아주는 것도 정말 감사한 일이죠. 창다육. 가을 되면 아주 통통해질 이 잎들 아시죠? 자, 여기가 제가 키우는 마리아금 모주예요. 얘가 확실히 엄마답네요. 정말. <laughs> 제 거보다 훨씬 크고 예뻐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또 원하시면은 한 다이 전체를 이렇게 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구경 오셔서 지금 혹시 키핑장을 찾고 계시다면 경기도 쪽, 이쪽은 수원입니다. 수원 권선구예요. 네, 찾고 계셨다면 이곳 방문하셔서 제가 보니까 제 경험으로 키핑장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많이들 망설이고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니까 제 마음 같아서는 키핑장 협회 같은 게 있어서 이런 정보들, 내가 사는 위치에 가까운 키핑장이 어딘지 이렇게 나오고 했으면 좋겠지만 그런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마중뜰 다육이라는 키핑장입니다. 다육이 키핑장. 영상 보시고요. 제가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 사장님, 친절한 사장님과 상담해 보시고 방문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기분 좋은 날 되십시오. 책주다였습니다.